네, 안녕하세요. 닥터케이입니다. 자, 오늘 오월 마지막 공모주 중 하나인 링크솔루션. 자, 링크솔루션의 사업 영역 및 시장 내 위치, 그리고 공모 일정과 투자 결정 시 주의해야 될 만한 내용들을 좀 담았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안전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솔루션은 그 쓰리디 프린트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어, 핵심 부품들을 생산하는 첨단 제조 기업으로 좀 알려져 있는데, 자, 이 회사가 이천십오 년에 설립이 됐어요. 그리고 본사가 이제 경기도 안양시에 위치를 해 있네요. 현재 지금 뭐 산업 자동화 기술이랑 디지털 제조 분야에서 경쟁력이 있는 것으로 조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의료, 방산, 반도체 등 여러 핵심 부품들을 좀 생산을 하고 있고요. 이 쓰리디 프린팅이라는 게 그 디지털 삼 차원 설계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소재를 한 층씩 이렇게 쌓아 올려서 실제 입체적인 그 구조물을 만드는, 어, 그런 걸 제작하는 기술 방식인데, 이 링크솔루션이 에스엘에이, 에프디엠, 엠비제이 방식의 쓰리디 프린터를 독자적으로 좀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상용화에 성공을 했고, 이걸 통해서 제품 경쟁력을 좀 확보를 하고 있는 중인데, 이렇게 판매하는 거 말고도 쓰리디 프린팅 서비스를 함께 진행을 합니다. 프린팅 서비스라고 하는 것이 뭐냐 하면, 이 고객이 요구하는 부품을 그거에 맞춰서 이제 생산하고 납품하는 이 고객 맞춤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것도 역시 같이 운영을 하는데, 대전 지역에 그 파운드리 완공한 다음에 이제 매출 비중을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현재 쓰리디 프린팅의 시장 현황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최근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어, 발달을 하면서 이 전통적인 생산 공정을 압도하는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좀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사례들을 살펴보면 이 전기차 모델 생산, 그리고 항공 엔진 부품, 그리고 미 국방부에도 좀 도입이 됐고 신발까지 제조 산업에 좀 도입이 되고 있는 그런 현황이네요. 그리고 이제 미국이랑 중국에서 이 수출 통제를 좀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게 도면만 있으면 어떤 부품이든 똑같이 만들어낼 수가 있으니까 그만큼 이제 국가 안보적으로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미국이랑 중국 외에도 유럽, 캐나다, 일본 등 다른 여러 국가에서도 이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이제 국가 안보 관련 기술로 규정하고 수출 통제를 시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만큼 이제 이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이제 시장에서 좀 중요한 부분으로 이제 좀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부분으로 좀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링크솔루션의 현재 쓰리디 프린팅 시장 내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중국 브랜드랑 유럽, 미국 브랜드가 이렇게 위치를 해 있는데, 이 중국 브랜드는 가격 경쟁력이 높은 반면에 기술력은 낮은 단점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유럽과 미국 브랜드는 기술력은 굉장히 높지만 가격 경쟁력이 낮은, 좀 비싸다라는 단점이 좀 있던 사-, 와중에서 이 링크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술 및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는 양쪽으로 자, 두 가지 모두 이제 경쟁력 있는 위치에 분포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장비별 기술적 우위를 확보했고 경쟁사 대비 우수한 가격 경쟁력 확보한 그런 회사라고 좀 체크 포인트 한번 짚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볼 게 앞으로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프린팅 서비스 사업, 어, 그걸 위한 대전 공장 신축 내용입니다. 이 대전 공장의 그 위치는 대전광역시 대덕구에 위치를 해 있고요. 그리고 복합 용지가 이천 평, 네, 이제 거기다 건물이 지하 일 층에 지상 칠 층으로 꽤 큰 규모로 보입니다. 음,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공장 준공이 완공이 될 걸로 계획을 하고 있고, 어, 이게 준공이 마친 다음에는 삼 분기 시험 가동 끝에 사 분기부터 생산을 시작한다고 하니까 이때부터는 매출이 좀 대폭 늘어갈 그런 기대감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이 아시아 최대 규모라고 하니까 조금 기대가 되는 것도 사실이네요. 다양한 협업들이 있는데 몇 가지 예로는 제네시스 컨셉카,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 국방부 해군, 그리고 인비절라인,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자, 하나씩 한번 살펴보면 이 기존 컨셉카, 기존 컨셉카, 제네시스 기존 컨셉카를 제작을 할 때 이 기간이 사 개월, 그리고 소요 금액이 십오억이 들었는데 이 쓰리디 프린팅으로 바꾸고 난 다음에 기간은 일 개월로 대폭 줄었고요. 자, 소요 금액 역시 절반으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가격인 절반으로 줄었다라고 합니다. 자, 거기에다가 국방부에서는 이제 사용하는 게 뭐냐면 이미 단종된 부품들 있죠. 단종 부품 같은 경우 예전부터 사용하던 뭐 어떤 그런 이제 기기들이 있으니까, 어, 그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단종이 된단 말이죠. 음, 단종이 된 부품들을 그대로, 어, 그대로 제작하는 의뢰를 좀 한다거나 아니면은 긴급으로 필요한 선박 긴급 수리 및 부품들, 자, 이런 것들도 역시 제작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제 투명 교정 장치를 쓰리디 프린터로 생산하는 그 작업을 수행을 했는데 일 차 벤더사는 이미 여기에 회사에 등록이 됐고 대전 준공 이후부터는 본격 생산 예정을 하면서 역시나 매출 증대로 이어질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 이 실제 링크솔루션의 고객사들이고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대기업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으로 링크솔루션 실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업이익 기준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는 흑자였지만 이천이십사 년 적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매출 삼십팔억, 이천이십삼 년 칠십사억, 이천이십사 년 백십이억 원에 마이너스 사십억 영업 손실이 있었는데요. 이 매출액 자체만 놓고 보면 연평균 칠십 퍼센트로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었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마이너스 사십억이라는 영업이익이 크게 감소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링크솔루션에서는 이번에 대전 공장과 테스트 장비 투자 비용이 일시적으로 증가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 다음으로 이제 공모 개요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이 공모 주식 수는 구십만 주, 신주 모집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공모 예정가는 이만 원에서 이만 삼천 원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상대가치법에 의해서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칠 년 추정 당기 순이익 그 대비로 이제 주당 평가 금액 사만 이백오십구 원으로 산정됐고, 여기서 사십이 점 팔칠 퍼센트에서 오십 점 삼이 퍼센트 할인된 수준인 이만 원에서 이만 삼천 원으로 이제 산정이 됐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제 공모 예정 금액은 백팔십억에서 이백칠억 원으로 이제 측정이 되어 있고요. 예상 공모 금액 기준 천백육십일억 원에서 어, 천삼백삼십오억 원으로 이제 시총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공모가 기준입니다. 공모가 기준. 자, 상장 예정 주식 수는 대략 오백오십팔만 주 가량 되고 있고요. 자, 공모 일정은 이제, 어, 수요 예측일, 수요 예측일은 지금 끝난 상황인데 다시 한번 자료가 올라오면 그 관련 내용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청약 예정일은 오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이십팔일까지로 되어 있고, 자, 상장 예정일 유월 십일 정도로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 예정입니다. 자, 보호예수 물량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이 상장 당일날, 여기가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어, 투자하시는 분들 이 부분 좀 집중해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장 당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 이백만 주가량으로 전체 백 퍼센트 중에 삼십육 점 삼사 퍼센트, 어, 이제 유통 가능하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일 개월 뒤에, 일 개월 뒤에 백팔십팔만 주가 또 한 번 더 풀려요. 그래서 삼십삼 점 칠칠 퍼센트가 한 번 더 풀려서 이 한 달 뒤에는 총 칠십 점 일일 퍼센트로 유통 물량이 증가를 합니다. 자, 물론 시총 자체가 굉장히 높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의 뭐 이제 물량이 풀렸다 한들 크게 문제될 것은 없어 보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매물에 좀 압박이 있는 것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이제 반대로 지금 최근 신규 상장주의 움직임들이 이제 꽤 좋은 흐름으로 이제 상승이 첫날부터 랠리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상장 당일, 유월 십일인 상장 당일날 그때 시장 상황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장 직후 단기적으로는 요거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그 매도 물량, 상장 직후에는 매도 물량의 압박이 있을 확률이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청약 일정 오월 이십칠일에서 이십팔일이고요. 공모금액 백팔십억에서 이백칠억 원으로 희망하고 있습니다. 업종은 쓰리디 프린팅 제조 기업이고요. 공모가는 이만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주관사는 신영증권 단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수요 예측일은 오월 십육일에서 이십이일, 오늘이 이십삼일이기 때문에 자, 수요 예측일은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자, 수요 예측 결과 공고가 다음 주 월요일에 있기 때문에 확정 공모가와 그리고 경쟁률, 자, 다시 한번 전달드릴 내용이 있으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장 예정일은 유월 십일이고요. 자, 주의할 만한 점으로는 상장 첫날 유통 가능 물량 삼십육 퍼센트 시작입니다. 자, 매물의 압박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한 번 더 한 달 뒤에 다시 삼십 퍼센트 이상 가량의 추가 유통 물량이 풀리면서 총 칠십 점 일일 퍼센트로 늘어나게 됩니다. 상장 후 한 달 뒤. 자, 그렇기 때문에 물량 부담이 좀 크다라는 점, 어, 꼭 체크하시기 바라겠고 안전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